세월의 흐름에 따라 우리는 자연스럽게 나이를 먹게 됩니다. 인생이 긴 것 같지만 빠르게 노년의 세월이 찾아오게 되지요. 어느 순간을 넘어서니 세월이 눈 깜빡할 새에 넘어갑니다. 누구나 다 겪게 되는 노년의 세월이지만 괜시리 서러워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나는 나이가 먹으면 저런 행동은 하지 말아야지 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어느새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많지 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행동이 나오니 나의 자식, 손주들에게 보기 좋지 않은 꼴을 보일까 싶어 괜시리 걱정이 됩니다. 노인이라고 해서 모두가 성숙하게 늙는 것은 아닙니다. 추하게 늙는 노인도 있고 성숙하고 아주 귀티나게 늙어가는 노인도 있지요. 나이가 많은 노인들 중에 누군가는 인격이 아주 훌륭하여 배울 점만을 가지고 계시고 슬기로운 분들이 계시지만 누군가는 아랫사람에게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아주 무례하고 반말하며 인격이 좋지 않은 분들도 계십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단점이 있기 마련이지요. 누군가의 행동의 옳고 그름을 따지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인 기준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꼰대라는 소리를 들으며 여기저기 욕먹고 모두가 기피하는 대상이 될 것인지 아니면 귀를 열고 본인 스스로를 되돌아볼 줄 알며 귀티나고 현명한 노인으로 늙어갈 것인지는 전적으로 본인의 역량입니다. 노인이 되면 오늘 하루 내가 어떻게 보냈는지 되돌아보아야 하며 늙어서 서럽더라도 늙었다고 무시받고 기피 대상이 되지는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나이 먹을수록 추해 보이는 노인의 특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드리고 우리가 그런 노인들이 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나이 먹을수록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추한 노인의 특징 첫 번째로 목소리가 크고 말이 많은 것입니다. 예전에는 노인들이라고 하면 추한 노인이던 현명한 노인이던 상관없이 집안에서 존경과 대접을 받았습니다. 추한 노인도 어른이라고 여겨 섬겼던 것이지요. 그러나 요즘 시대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노인 인구가 늘어나 노인들이 골칫거리로 전락하게 된 지금은 자칫하면 거추장스러운 존재로 여겨지기 쉽습니다. 그만큼 우리도 행동을 조심해야 하는 때가 왔습니다.
같은 노인들의 시선에서 보아도 꼴불견인 사람들이 있는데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나 음식점, 길거리에서 목소리가 아주 큰 노인들이 있습니다. 남의 시선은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물론 노인이 되면서 귀가 어두워져 자연스럽게 목소리가 커지는 것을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다양한 시대의 사람과 함께 공존하는 세상인 만큼 주변 사람들을 위한 배려도 필요합니다. 공공장소에서 아주 큰 목소리로 통화를 한다든지 지인들과 크게 떠드는 행동은 다른 사람에게는 아주 스트레스 받는 일입니다. 물론 젊은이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나이 많은 노인들이 듣기에도 젊은이들이 욕설 섞인 말투로 크게 대화하는 것을 보고 눈살이 찌푸려지는 것처럼 노인들의 큰 대화 소리도 눈살이 찌푸려지는 행동입니다. 또한 낮춰야 하는 것은 비단 목소리만은 아닙니다. 목소리를 낮추라는 것은 본인의 의견을 숨기라는 뜻도 있는데요. 품위 있는 노인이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아집입니다. 이제 우리 시대는 한 발 물러설 때가 되었습니다. 무조건 나의 의견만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세월의 변화에 따라 다른 사람들의 의견 또한 수용해야 할 마음의 준비를 갖추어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입은 닫고 귀는 열으라는 말도 있지요. 그러지 못하고 본인 잘난 맛과 남을 가르치는 맛에 빠져 사는 노인은 추한 사람이 되어버리기 최적의 조건입니다. 나이 먹고 추한 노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경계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입만 열면 거짓말과 잘난 척을 일삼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하지 말아야 할 자랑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자식 자랑, 돈 자랑, 배우자 자랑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리 친한 사이여도 특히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바로 자식 자랑이입니다. 누구나 자식은 있지요. 그러나 못난 자식도 있고 잘난 자식도 있습니다. 그리하여 자식 때문에 속썩이는 부모들이 한두 명은 아닐 것입니다. 근데 누군가가 속없이 자식 자랑을 늘어댄다면 분명히 듣기 싫은 자랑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랑은 꼭 나이가 들수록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번 환갑에 자식이 무엇을 해줬다는 둥의 자랑은 오래 알고 지내던 지인과도 멀어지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남의 자랑을 듣기 좋은 소리로 듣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자랑은 하는 사람만 신나는 이야기지요.
주변에 사람을 많이 두고 싶으시다면 자랑은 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늘 자랑을 일삼는 사람일수록 빈수레인 분들이 많습니다. 본인을 좋게 보이기 위해 말로 꾸며내고 있지만 사람들은 이 사람이 별 볼 일 없고 허울뿐인 사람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부족한 점이 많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 자랑을 끊임없이 늘어놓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면 진짜 잘난 사람은 굳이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랑하지 않아도 뿜어져 나오는 기품이 있으며 자랑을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한 것이라는 것을 이미 깨우치고 계신 분들이시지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항상 겸손하고 베풀 줄 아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더 현명한 노인으로 늙어가는 길입니다. 분수를 안다는 것은 오래 살아온 자들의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자랑만 늘어놓으며 다른 사람을 깔보고 무시하는 자야말로 추하다고 말할 수 있는 표본이지요. 세 번째로 편견이나 선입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한두 번만 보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선입견이 심해지면 본인이 느낀 한두 가지의 면모만 보고 이런 사람이라고 단정 지어버립니다. 그러한 믿음이 심해지면 사기를 당하고도 그럴 사람이 아니라며 옹호하고 사이비 집단에 들어가 본인들이 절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밑도 끝도 없는 믿음은 참으로 위험하게 노후 인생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또한 사람들의 일부의 모습만 보고 편견을 가지며 흉보고 배척하는 것 또한 추한 노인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본인들이 살아온 삶에서 비롯된 가치관이 형성된 것이지만 본인의 가치관과는 다르다고 해서 선입견이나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단정 지어버리는 것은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여러 마리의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선입견, 하나는 편견인데요. 선입견과 편견을 버리는 행동이 바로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는 뜻으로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보는 통찰력을 가져야 합니다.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외모나 출신 지역, 학벌만은 보고 저 사람은 저렇다, 이렇다 판단하는 것은 좋지 못한 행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모든 것들을 버리고 백지의 상태에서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네 번째는 나이가 많다고 혹은 지위가 높다고 해서 대접받으려는 행동입니다.
요즘 노인들은 존경의 대상이라기보다는 사회적 약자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예전처럼 어디 가서든 어르신 하며 존경받는 대상이 아닌 어르신 하며 도와줘야 할 나약한 존재로 인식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나이가 들어 나이부심만 커져 대우받으려고 하고 아랫사람을 하대한다면 꼰대라는 소리 듣기 십상입니다. 반대로 존경받는 노인은 본인을 낮추고 양보하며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귀중하게 듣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대접받으려 하기보다는 배려를 몸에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존중과 대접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이지 나이가 먹고 세월이 가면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사은품 같은 것이 아닙니다. 어른스럽게 행동하면 어른이 되고 꼰대 노릇하면 그냥 나이만 먹은 추한 노인이 됩니다. 이렇게 추한 노인들의 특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존경받는 노인이 되기 위한 방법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입은 닫고 귀는 여는 것입니다. 알아도 모른 척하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화내지 말고 웃는 노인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젊은 사람들의 생각이나 사상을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나의 경험이나 주관을 내세우지 말고 타인의 의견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욕심을 비우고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외관을 가꾸는 것입니다. 이 여섯 가지를 마음속에 새기시어 존경받는 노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이를 훈장으로 여기는 노인이 되기보다는 함께 사는 사람들의 그늘이 되어주는 어른으로 젊은이들의 치열한 지친 인생에 한 줄기 쉼터와 빛이 되어준다면 더 아름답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 서러운 것은 사실이나 우리가 나이만 먹은 추한 노인이 아닌 존경받는 어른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드린 얘기에 조금이라도 공감하시는 분들은 자기의 모습을 돌아보고 조금 더 성숙한 내면을 가지고 성숙한 노후를 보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노후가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